지난 한 시일 동안 모시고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용담가를 봉독했네요. 오늘이 음력으로는 10월 28일입니다. 192년 전에 우리 대신사님께서 이 구미산하에서 탄신하신 날입니다. 그 서기연으로는 1824년이니까 지금부터 약 192년이 됩니다. 그 뒤 36이 되는 기미년 10월에 울산에서 경주로 식구들을 다 데리고 오셔서 불출산회를 맹세하시고 경신년 4월 5일 날 천도 동학을 세우시니까 1860년 경신년이 윤달이 드는 해기 때문에 따져보면은 7개월 정도가 되죠. 10월에 돌아오시 7, 8. 그래서 7, 8삭 지내나니 이런 가사의 귀절이 있습니다. 오늘 읽은 용담가 2절, 기장하다 기장하다 구미산기 기장하다, 거룩한 가함 최씨 복덕산 아닐런가, 구미용담 좋은 승지 도덕문장 닦아내요, 구미산 일정각을 용담이라 이름하고 쭉 나가서 조울시고 조울시고 이내 신명 조울시고, 용담가 3절에는 구미산수 좋은 풍경 물형으로 생겼다가 이내 운수 마쳤도다. 이 구미산과 용담정의 상징성은 수운 대신사님의 성령과 일직선상에 놓여 있습니다. 천도교 연원이 시작된 출발지고 천도교라는 생명체가 발화되고 잉태되고 출생된 용담 연원의 고향이고 천도교 정체성의 시발점이 되는 곳입니다.
천도교 동학의 생명체는 바로 이곳으로부터 비롯되어진 것이죠. 모든 생명체는 세포 분열을 통해서 생명의 현상을 일으킵니다. 이것을 거꾸로 말씀드리면 생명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곧 세포 분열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생명현상에 있어서 분열은 다만 분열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분열은 반드시 어떤 방향과 목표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즉, 사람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떤 보이지 않는 힘과 원리에 의해서 전체적인 형태와 구조의 통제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위 용담유사에서 말씀하는 운수관계하는 일인 것입니다. 구미산과 용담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이 미묘한 생명현상은 전 우주 구조와 그 우주의 활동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하잘것없이 보이는 풀 한 포기라도 전 우주의 지극한 기운의 활동 결과라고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운 대신사님께서 말씀하신 한울님의 조화의 자취인 것입니다. 자, 하나의 생명체가 생존하면서 스스로 자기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늘 세포 분열이라는 생명현상을 기반으로 해야만 하는 것처럼 우리 종교 또한 부단한 내적인 혁신이라는 정신적, 영적 세포 분열을 지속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천도교라는 종교 또한 생명체인 인간의 정신이 피워내는 또 하나의 문화적 생명체인 것입니다. 우리 천도교 역시 풀 한 포기와 같이 생명이라는 본원적인 공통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분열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발전이라는 지향성을 지녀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수박 씨앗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이 수박 씨앗에서 싹이 트면은 동시에 두 개의 떡잎이 나오죠. 이 떡잎에서 다시 줄기가 자라고 뻗어나갑니다. 농부는 이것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고 이 뻗어나가는 줄기의 순을 잘라줍니다. <clears throat> 이래서 여러 개의 줄기가 새로 생겨납니다. 각기 이 줄기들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면서 수많은 꽃을 피우고 수많은 열매를 답니다. 만약 이 수박에 다른 새로운 줄기가 못 생기게 하거나 성장을 금지시키게 되면은 제 아무리 드넓은 수박밭이라고 할지라도 단 한 개의 수박도 수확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비록 이렇게 많은 줄기가 뻗어나간다고 하더라도 그러나 이 새로운 줄기에서는 결코 오이나 참외가 달리는 법은 없습니다. 한결같이 수박 열매만 달리는 것이죠. 바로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더불어서 어떤 힘과 원리에 의한 전체적인 형태와 구조의 통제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운수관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제각기의 줄기는 반드시 수박의 줄기로 존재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수박 줄기에다가 다른 엉뚱한 식물에 접을 붙여버린다면 그 줄기에서는 수박 열매가 열리지 않고 엉뚱한 열매나 혼합형의 열매 혹은 변종의 과실이 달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박줄기에서는 반드시 수박만 달리는 것과 같이 그 개별 생명체의 본성이 변하지 않는 것을 그 개별 생명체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걸 아이덴티티 이렇게 부르대요. 이것이 구미용담 수운 대신사님으로부터 비롯된 천도교 용담연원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근래에 비교 종교 연구학자들이 동학이라는 뿌리에서 발원한 종교들을 거론하면서 증산교나 원불교도 동학의 줄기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통일교까지 동학에서 발원했다고 주장하는 사람까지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견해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신흥 종교들이 비록 그 발화 단계에서는 동학의 영향을 받았다고는 하지만은 거기에는 동학이라는 종교적 생명체의 본질적인 정체성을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더구나 충청도 청양에서 대처승을 하던 이상룡이라는 사람이 시천교 출신 박상호 씨와 합작을 해가지고 만들었던 대전에 있는 수운교를 동학에서 발원했다고 하는 주장을 듣게 되면은 그만 토론을 할 필요조차 느끼지를 못합니다. 동학의 DNA는 21자 주문과 영부입니다. 수운대신사님 순도 이후 우후 죽순처럼 일어난 수많은 한국의 신흥 종교들이 수운 대신사님의 정체성인 이 영부와 주문을 변형해버렸습니다. 기존의 유불선이나 정감록 비결에다가 접목을 시켜서 혹세 무민을 수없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증산교에서 갈라진 종교가 무려 36개나 됩니다. 대순진리회, 태극도, 지금 성덕도 수많은 것들이 지금 민족종교협의회 산하에 그대로 존재하지요. 그 교세도 상당히 이들 큽니다. 지금도 그들은 이런 혹세 무민의 짓을 계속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 대통령께서도 여러 말이 있습니다마는 영세교가 무엇입니까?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에서 영세를 따다가 우주의 기운이 무엇입니까? 지기금지 원이대항할 때 지기입니다. 신문에 났다시피 그자는 천주교와 불교와 천도교를 혼합해서 영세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지도자는 그 신도가 되었습니다. 동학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근본적이고 협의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우리 수운 대신사님의 학인 것입니다. 수운 대신사님의 학인 동학이 수운 대신사님이 순도하신 이후에 즉시 여러 갈래로 갈라지지 않았던 것은 당연히 탁월한 지도자이셨던 해월 최시형 신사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또 해월 신사님이 순도하신 이후에는 동학의 연원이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의암 손병희 성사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성사님은 동학을 천도교라는 이름으로 세상에 발표하시면서 수운 최제우 대신사님의 용담 연원이 동학에서 천도교의 시대로 문을 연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곧 이어서 천도교를 함께 세웠던 천도교의 두목 이용구가 여세동기, 참 요즘 사람들 좋아하죠. 여세동기라는 시류에 편승해서 친일을 일삼다가 성사님의 출교 단행으로 시천교로 갈라져 나갑니다. 동학 천도교라는 줄기에서 또 하나의 가지가 생겨난 것이죠. 또 몇 년 후에 시천교는 구암 김연국의 가회동 시천교와 갈라졌습니다. 그 후 천도교 대도주까지 승림을 받은 바 있었던 구암 김연국은 충청도 계룡산 남쪽인 신도 안으로 이사를 해서 상제교로 교명을 개칭합니다.
그러다가 1860년대에 그 아들인 김덕경에 의해서 다시 상제교가 천진교로 개칭을 합니다. 그러나 그래도 이분들은 끝까지 경전과 주문과 청수 이런 천도교의 정체성만은 변질을 시키지 않은 채 그런대로 존속을 하다가 1970년대에 이르러서 소멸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역사의 뒤안길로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시천교의 모든 재산은 시천교의 정관에 따라서 천도교에 귀속되어져 가지고 오늘에 이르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한편 청림교라는 것이 있죠. 이 또한 동학에서 뻗어나간 한 가지였습니다. 이는 대신사님 순도 직후에 우리 동학이 관의 지목이 극심해져서 해월 신사님마저 소백산과 강원도 태백산으로 숨어 들어가셔서 겨우 목숨을 부지하던 그 시절에 수운 대신사님의 두 아들인 세청과 세정이를 후계자로 섬기려던 사람들에 의해서 수립되었다고는 하지만은 명확히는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후학들은 만주 지역에서 치열한 항일투쟁, 무장 독립투쟁을 전개하면서 스스로의 생명을 소진시켜버렸다는 설이 있지만은 이건 역시 그렇게 널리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학자들에 의해서 더 연구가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동학의 정통 연원을 이어왔던 줄기와 가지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오직 천도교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이상에서 언급한 것이 천도 동학의 줄기와 가지의 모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 모두가 동학이라는 문화적 생명체의 본성을 잃지는 않고 그 정체성을 유지시킨 것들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물론 동학의 계승과 발전이라는 명목, 소위 그 좋아하는 여세동기, 이런 측면에서 친일을 하면서 왜곡과 변질을 일부 하기는 했지만은 동학의 근본적인 본질만은 훼손시키지 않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려보면은 해월 신산일보부터 이어진 원줄기인 천도교가 원래 있었고, 천도교와 갈라진 시천교가 하나 있었고, 시천교에서 갈라진 상제교, 천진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기적으로는 잘 알 수 없지만 청림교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이래서 원줄기인 천도교 한 개, 기타 약간 이 감성적으로 친일을 하다 나간 대지류인 시천교 한 개, 시천교의 지류라고 볼 수 있는 상제교, 천진교, 기타 소지류라고 할 수 있는 청림교, 이렇게 보면은 모두 네 줄기 정도 얘기할 수가 있다가 이렇게 퍼지다가 일찍이 청림교라는 가지가 죽어버렸고, 그 다음으로 시천교라는 가지가 죽어버렸고, 상제교의 개명인 천진교도 이제 희미하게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무엇이 남았습니까? 천도교에서 갈라져 나간 그 모든 것들이 없어지고 원줄기인 천도교만 오롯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정통 원줄기인 천도교마저 급속히 쇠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특단의 처방이 필요한 시기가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천도교를 세운으로 몰고 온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있다면 신구파 분쟁의 불씨가 아직도 조금은 견고히 남아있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설교의 모두에서 장황하게 말씀드린 세포 분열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상기하면서 문화적 생명체인 종교가 분열하면서 어떻게 그 생명을 확장시켰는지, 왜 확장하지를 못하였는지 불교와 기독교의 경우를 조금만 생각해 보면 확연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불교와 기독교는 분열을 통해서 발전을 거듭해 왔습니다. 그 원리는 성장 과정에서의 분열이었습니다. 즉 성장을 전제로 한 분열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천도교는 성장의 상황이 아니라 급격한 위축과 쇠락의 상황에서 처해 있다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신구파 문제가 우리 스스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일본 총독부의 계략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이 슬픈 일인 것입니다. 300만의 교도만 하더라도 양적인 측면에서도 경악할 만한 위축에 놓여 있습니다. 급격한 인류 사회의 물질적, 정신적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지 못한 것도 있지만은 그보다도 더 심각한 것은 질적인 역량의 저하가 훨씬 더 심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제도 평생을 수도에 전념하시던 한태원 전 수도원장께서 환언을 하셨습니다. 제가 20대만 해도, 제가 30대만 해도 기라성 같은 도인들이 그래도 우리 천도교에 존재했었습니다. 가시면 끝입니다. 다시는 새로운 꿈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천도교가 생명 질서에 보편적으로 인정되는 분열을 통한 발전을 도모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인 것입니다. 이제는 내부적으로는 다양한 견해가 분열이 아니고 통합을 통한 발전을 모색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즉, 눈꽃만큼이라도 분열의 요소를 발전 가능한 요소로 새롭게 전환해서 인식을 하고 협동과 조화를 통해서 내적 에너지를 응축시켜 나가야만 합니다. 그 에너지가 다시금 힘차게 용솟음칠 수 있도록 한 몸 한 마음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동귀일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동귀일체가 무엇이죠? 한울님에 대한 지극한 치성과 수련을 통해서 내 자신이 한울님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을 동귀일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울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비로소 내 자신이 참된 삶의 길에 눈을 떴다고 하는 것이 동귀일체인 것입니다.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동귀일체의 참뜻은 시천주 조화정 영세 불망만사지, 이것이 제대로 되어야만 한다는 뜻입니다. 천도교인들이 이런 기초적인 다끄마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건성건성 입과 머리로만 수없이 우리 한번 잘해봅시다, 단합합시다, 이런 거 한들 결코 대도, 이 뒤에 써 있으니까 대도 중국을 향한 비밀의 열쇠는 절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큰 소리로 설교단에 서서 손을 흔들고 웅미를 한다고 대도중흥 되지 않습니다. 여기 하나의 늪이 있습니다. 하나의 갈대가 심어져서 수많은 가지를 뻗으면서 분열해 가지요. 그래서 온통 늪 전체가 갈대숲을 이룹니다. 갈대의 세상을 이루는 것이죠. 또 여기 하나의 개울이 있어요. 흘러가면서 온갖 개울들과 모여서 큰 개울을 이루고 커다란 강을 이루면서 결국 바다로 이룹니다. 바로 여기에 분열과 통합의 원리가 있는 것입니다. 분열과 통합이라는 상호 모순된 원리가 발전과 성장이라는 같은 방향으로 기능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열과 통합은 상황에 따라 선택하는 상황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오늘날 작금의 천도교단 그 심각한 세운이 성운으로 전환하는 것은 결코 분열의 원리가 아닙니다. 그건 천도교의 운수가 아닙니다. 오직 통합의 원리가 있을 뿐입니다. 교단 안에 있는 수많은 갈등과 이견을 이제는 지평 융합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직도 지금 현재 천도교의 내적인 역량과 가능성을 극대화할 수만 있다면 이 세상의 그 어느 것도 기필코 우리 천도교를 당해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수운대신사께서 말씀하신 장부당전 무장사라는 말씀이 반드시 실현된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눈앞에 천도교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프더라도 천도교의 책임 있는 교역자들이 혀를 깨물고라도 천도교가 자칫 망할 수도 있다는 그런 고약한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금물입니다. 용담각의 귀결인 구미 용담이 아무리 무심타고 해도 그 용담은 결코 평지가 되는 일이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천도교는 실로 중대한 선택과 결단, 이 역사적인 기로에 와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을 또 한번 상기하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